아이고, 발길질을 하다니. 바닥에 던지는 게 폭죽인가 봐. 폭죽. 자, 다시 볼까? 여기가 아닌가 본데?
うん？よく来たわね。
내가 여기 본 적이 있나? 응, 온 김에 뭐 하나 먹자. 어? 치와와 카레. 치와와가 깃발이 꽂혀 있어.
どうも。
그럼 뭐야? 개고기 카레야? 어? 버스다. 여기 이제 버스 되네. 이렇게 다니면서 버스 정류장을 많이 못 봤어, 여기서. 찾았다. 다행이다. 우와! 검지 하나로
腕の立つ者を探しているようだな。
실력자를 찾고 있나 보군.
失望はさせぬよ。
멤버를 구하고 있습니다. 매드기어 멤버가 되실 분을 찾습니다. 까마귀냐, 황건족이냐, 노란 박스냐, 황건족이로군. 늑대 인간인가? 소리가 이게 인간의 소리가 아닌데?
まったく。
어? 늑대 인간한테 방금 할킨 거 아니야 저거? <laughs> 배가 왜 그러지? 로랜드 격투대의 출전자라는 소문도 있던데. 이 산에 있는 파이터들을 그 정도로 압도하다니. 보통 내기 아닌 것 같아.
うん。
그래서 저랑 같이 멤버를 하시겠다는 거요, 마시겠다는 거요? 저기 가보라고? 아까 그 박스 뒤집어 쓴 늑대 인간? 그 사람이 같이 갈 멤버인가 봐. 여기 있네. 바로 붙는 거야? 폭죽! 아이고. 우와. 틈을 안 줘. 헉. 이게 막을 때 이렇게 막는 거야? 맞지롱. 어머? 방금 되게 귀여웠는데. 실록실록 하던데. 절대가드, 킴벌리 절대가드 너무 귀엽다. 살랑살랑, 살랑살랑. 둘이 실록실록, 실록실록. 에이. 아, 너무 벼랑 끝으로 몰지 마. 어? 얘 좀 봐라. 아니, 얘는 공격만 퍼붓네, 너무. 잡아지지도 않고. 너 사부님한테 이길 거야.
まさか負けるなんて思ってないよな。 相手の動きをよく見ろ。
뒤로 튀는 것 봐. 너무 귀여운데, 킴벌리?
いいファイトだ。この緊張感。ここからは自分でな。
킴벌리예요. 아, 이쪽에 있었어? 사부님이 그래도 많이 때려놨네? 그렇지만 당했다. 삼십칠이야? 다시. 여기 길을 어렵게 찾아왔는데. 아, 저 약 먹고 할게요. 안 되겠다. <laughs> 여기 약 없으면 안 될 것 같은데? 이게 버프가 있나봐. 펀치력? 이런 거 먹을까? 젤리빈?
펀치력. 펀치력. 이건 킥력인데. 아, 이거 참 킴벌리 스킬이 별로 없나 보네, 내가. 그렇구나. 한 번밖에 안 배워서. 아, 이걸로 못 이길 것 같아. 버프 한다고 이길 수 있는 게 아니야. 내 삼십 넘는 캐릭터 뭐 잘 못 이겼잖아, 계속. 맞지, 맞지, 그랬지. 그래도 여기 계속 집, 길 찾아오려면 힘들... 아, 맞다. 버스 정류장이 있었다. 다시, 다시 일어나자. 사부님한테 이르고 막 다 해야겠다. 아, 잠깐 약 좀 먹을게요. 젤리빈 말고 뭘 먹어야 내가 특수력? 이거 먹을까? 아, 일단 사부님 불러. 안 돼.
ヒーローの登場だ。ウォーミングアップにもならないか。
반대쪽에서 때리고
まだまだこんなもんじゃないだろう。
사부님하고 같이 때리려고 했더니
この勝 負もらったな。
뒤에서 때리려고 그랬는데 같이 맞았네?
訓練の成果、見る。
사부님 불렀는데
後の健闘を祈る。
아, 양쪽에서 때리려고 했더니 그것도 안 되네. 이 폰 바꾸면 안 되나? <laughs> 우와! 조금 남았어. 아이, 가만. 안 될 것 같아. 폰 바꿔야지 안 되겠다. 처음 길로 온 거겠지? 버스, 버스 타야 돼. 그래, 완전 처음으로 갔잖아. 아까 버스 찍은 거. 와, 이렇게, 이렇게 귀하다. 와, 이거 안 찍었으면 어떻게 될 뻔했어. 아, 맞다. 나 폰 바꿔야 된다. 아, 이거 아닌데?
폼을 뭘로 바꾸냐면 릴리로. 릴리로 바꿔야 돼. 아, 얘 릴리 아니구나. 아, 나 리, 릴리인 줄 알았어. 아, 여기 있다. <laughs> 이게 뭐야? 진짜. 아, 릴리랑 잠깐만. 리... 아, 릴리랑 너무 닮았네. 킴벌리랑. 둘이 이렇게 닮았어? <laughs> 이렇게 닮았으면. 저번에 릴리한테 뭐 배우고 나서 그 다음에 안 한 것 같기도 하고. 구시가지 와서 수행한 다음에 많이 스킬이 새로 생기긴 했지. 여러 스승이. 팽이는 내가 좋아하는 거고. 너무 버거운 미션인가? 지금 안 돼. 릴리로 해도 안 되면 보조, 저기 버스 정류장 있다. 저기 버스 정류장 미리 찍으면 안 되나? 골판 전통, 아! 이렇게 되네. 가만 안 둬, 너. 잡아 던져. 가까이 못 와. 그냥 뚫어버리네. 뭐 어쩌라고. 오씨. 너무 세, 진짜. 팽이 돈다. 다 막을 거다. 가만 안 둔다고. 어머나. 쌤 불러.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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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쌤.
手早く片付け るぞ。
쌤이 알아서 좀 해줘요.
今日
전 좀 쉴게요.
検討になる。
가셨어. 벌써? 너무 빨리 가셨다.
<laughs> 나 진짜 한 대 맞으면 죽는데? 와! 우와! 와! <laughs> 아, 진짜? 아, 두 대만 더 쳤어도. 아, 라운드 또 있구나. 라운드 또 있지롱. 어, 일단 돌고 쌤 불러. 아, 쌤 못 부른다. 내가 팽이를 써서 그런가? 와, 위로 올라가다가 되치기 당하네. 아, 못 막았어. 팽이? 팽이가 안 들어가다니. 야, 팽이 안 들어가면은 진짜, 오, 안 되겠는데? 내가 상대할 수 있는 상대가 아닌 거야. 수련이 필요한 거지. 보조캐를 먼저 해야겠어. 이런 거 있잖아. 레슨 말고 보조캐.
あ
이런 걸 해야겠어.
え？
대금은 얼만데요? 이만 원? 오. 돈이 있, 있나 내가? 없대, 없대. 아, 내가 없어? 그럼 배틀? <laughs> 배틀이라도 하고. 이만 원이 내가 없다고 하니까. 근데 무슨 미션이 돈을 달래. 사기꾼 아니지? 게임인데 뭐 사기를 치겠어? 와, 어떻게 다 막아요? 돈이 그렇게 없나? 제니가 어디 써있지?
저기 갔을 땐 보였는데. 상점. 어? 포인트다. 헉, 그래, 이런 거 좀 찍었어야 되는데. 음. 공격받을 확률이 적어진다. 길에 돌아다닐 때 그 선공치는 그 애들이 나를 먼저 칠 확률이 저 줄어든다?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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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포인트가 없네. 돈 여기 써있다. 제니. 아이, 구천 원은 있어야 되네. 구천 원? 구천 원을 어디 가서 벌어? 옷 팔아서 벌어야 되나?
よく来たな。
강화를 좀 해야 되나?
ありがとよ。
자, 나와봐. 이거 지금 쓰고 있는 게 제일 높은 건데? 어, 이것도 마찬가지네. 이건 입어도 소용없지. 이게 더 높은데 치마라 내가 벗었던 거거든? 지금은 이겨야 되니까 이걸 입고, 아! 양말, 긴 양말 신을까? <gasps> 그럼 이걸 못하네?
いらっしゃい。
どうも。